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바라기 제주 연수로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에는 미팅, 만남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함께 몇 가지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미팅이라는 말은 우연히 만난다는 의미도 있고 또는 약속해서 만난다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우리는 많은 만남을 가지게 되는데 무엇보다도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중요한 만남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개인적으로 만나는 것입니다. 어느 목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 목사님은 사람들을 만날 때마다 샬롬 샬롬 하고 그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샬롬이라는 말은 평화, 평화를 준다라는 그런 뜻을 가진 히브리어 말입니다. 하루는 얼굴에 병색이 가득하고 얼굴이 시커먼 분을 만나서 교회에 왔길래 샬롬 하고 인사를 했습니다. 이분이 목사님의 친절에 감동되어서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고 3개월이 지나서는 목사님과 만나 식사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이분이 자신의 형편을 그 목사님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얘기를 들어보니 그는 돈도 잘 벌고 회사의 어떤 아주 중요한 위치에 있는 명예도 있고 가정도 행복하고 사업도 잘 되었고 아주 평안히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몸에 좀 이상이 생겨 병원에 가보니까 간암 말기라는 것입니다. 석 달밖에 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가족들이 걱정하고 회사도 걱정하고 친구들도 걱정하고 모두가 안타깝게 생각했습니다. 누구를 만나도 죽을 것만에 대하여 염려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나도 죽을 놈, 죽을 놈 하면서 그렇게 살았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이 교회 목사님을 섬기는 그 교회에 왔는데 그 목사님이 자기 보고 살롬 살롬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었습니다. 샬롬이라는 말을 살롬이라고 잘못 알아들은 거죠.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자기 보고 죽을 놈 죽을 놈 그러는데 이 목사님이 나보고 살롬 살롬 그러니까 정신이 번쩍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내가 더 이상 죽을 놈이 아니라 살아야 될 놈, 살놈이 되어 봐야겠다 해서 의사가 처방해 준 대로 약도 먹고 운동도 하고 그렇게 다니게 되었습니다.
의사는 3개월밖에 살지 못한다고 했지만 3개월이 지나도 오히려 더 몸이 회복되고 건강함을 느끼게 되었고 힘이 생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은 목사님에게 정말 목사님 감사합니다. 내 육신도 내 영혼도 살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이야기를 듣고, 아, 나도 사람들을 만나면은 저놈은 죽을 놈, 죽을 놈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살놈, 살놈 그렇게 해야겠다 생각했습니다. 말 그대로 샬롬입니다. 평화가 있으면은 우리의 마음에 행복이 찾아오게 되고 기쁨이 찾아오게 되고 죽어야 할 놈도 살 놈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이사야 55장 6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우리가 제일 중요한 하나님을 만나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까지는 죽을 놈으로 살았지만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살 놈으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 29장 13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우리가 온 마음, 정말 내 온 마음을 다해서 내 마음을 다 쏟아서 전심으로 하나님을 만나기를 갈망해야 됩니다. 우리의 만남에서 제일 중요한 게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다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교회도 다니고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은 우리는 끝내는 죽을 놈이 되기 마련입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계시다고 생각해요. 오르톨랑이라고 하는 이 요리가 있습니다. 이 새가 있는데 이 프랑스에서 나오는 그 유명한 요리이지만 근데 너무 이제 유명해서 멸종 위기에 놓이게 되어서 자연히 이 요리도 사라지게 되었는데, 자연스럽게 금지가 되니까 이 한 마리에 우리나라 돈으로 20만 원 가까이 뛰어넘는 그렇게 팔리기도 합니다. 이 오르톨랑이라고는 새를 어떻게 요리하느냐 하면은 이 새를 산채로 잡아서 눈을 뽑은 다음에 깜깜한 항아리 속에다가 넣습니다. 눈을 뽑혀 밤낮을 구분하지 못할 때에 무화과나 살구나 포도 같은 이렇게 달달한 과일을 이 새에게 먹인다고 합니다. 한 20일 정도 이 무화과 같은 것들을 먹이면은 내장이 무화과씨로 가득 차고 몸도 한 3배가 불어나는 크기로 바뀐다고 해요.
이 통통해진 오르톨랑을 프랑스의 고급 브랜드인 사과 브랜디에다가 담갔다가 꺼냈다가 담갔다가 꺼냈다가 합니다. 산채로. 그러니까 이제 그걸 먹고 하니까 점점점 배가 불러서 나중에는 익사하고 맙니다. 그러니까 배가 이제 사과 브랜디로 가득 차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털을 다 뽑아서 그걸 통째로 굽습니다. 그 통째로 구워서 사람들에게 요리를 내놓는데 이 요리를 먹을 때는 흰 천을 쓰고 먹어야 된다고 합니다. 왜? 식탐에 사로잡혀 작은 생물을 너무나도 잔인한 방법으로 요리하여 먹는 모습을 하나님께 들키지 않기 위해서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럼 새가 얼마나 작은지 여기 접시에 있죠? 접시보다도 손바닥보다도 작은 요리를 한 마리에 20만 원 이상씩 주면서 먹는다. 얼마나 맛있는지는 모르겠지만 너무나 잔인하게 이 요리를 먹는 거예요. 이 요리를 먹는 사람도 하나님께 미안해서 하나님께 들킬까봐 천을 씌워서 먹는다고 합니다. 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하나님이 밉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벌을 받을까봐 그런 형풍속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6장에 보면 엘리사 선지자가 나옵니다. 당시 북방 이스라엘이 아람과의 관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아람 왕이 엘리사를 잡기 위해 군대를 보내어 포위하게 되었는데, 근데 이 엘리사와 그의 종이었던 게하시가 너무나 겁에 질려 어찌할 바를 모를 때에 그때 엘리사가 뭐라고 말하냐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원컨대 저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사환의 눈을 여심해 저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그 무서워하고 떨고 있는 그 사환이 엘리사의 기도로 말미암아 눈을 떴을 때에 자기의 성을 두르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고는 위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존재하시고 우리 주위에 둘러싸고 보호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났을 때 우리의 인생이 바뀌게 되었어요. 더 이상 두려워하거나 무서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구나, 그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몇 년 전 도쿄 올림픽이 끝나고 장애인 올림픽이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이 미국의 장애인 수영 선수 대표 중에 헤이븐 셰퍼드라고 하는 수영 선수가 있었습니다.
이 헤이븐 셰퍼드는 태어난 지 14개월도 채 되지 않아 두 다리를 잃어버립니다. 그녀는 베트남에서 태어났는데 이 바람 피운 부모님 사이에서 태어났다고 해요. 이 상황이 싫었던 그 아버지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는데 몸에 이 폭탄을 두르고 그 다음에 이 헤이븐을 안고서 그리고 그 아내를 안고서 자살을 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폭탄이 빵 하고 터지면서 엄마와 아빠는 돌아가셨으나 이 아이는, 이 헤이븐은 한 20m가량 이렇게 날아가 땅에 떨어졌다고 해요. 근데 다른 곳은 다 멀쩡한데 두 다리가 영원히 잃게 되었습니다. 몇 달이 지나 이 20개월이었던 헤이븐은 미국 한 가정에 입양됩니다. 그런 미국 미주리주의 백인 부모님과 6명의 형제들 사이에 성장하게 되었는데 그를 입양한 가족의 집에는 수영장이 있었다고 해요. 그는 3살 때부터 수영에 빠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10살 때부터 이 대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이번 도쿄 패럴림픽 올림픽에서 200m에서 5위에 그치고 말았지만 비록 그는 메달을 못 땄지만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다. 내게 인생은 선물 같다. 그렇게 고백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을 만나고 그의 인생이 바뀐 것입니다. 그가 하나님을 만났다고 해서 그의 두 다리가 새로 생긴 것은 아닙니다. 모든 것이 변화가 없었지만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의 인생이 바뀌게 되었다는 것. 자기의 인생이 아무 쓸모없는 정말 태어나서는 안 될 그런 존재라고 생각했지만 그가 하나님을 만남으로 그의 인생이 선물이었음을 알고 너무나 즐거웠다, 너무나 감사하다고 고백하였던 것입니다. 우리도 이런 헤이븐과 같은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이 필요합니다. 8세기 때에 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아로스 사제라고 하는 이 캐톨릭 사제가 있었습니다. 이분이 교회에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그 자기 교회에 한 사람이 매일마다 교회에 찾아오는데 한 농부가 교회에 와서 한참 있다가 가는데 별로 하는 게 없어요. 가만 보니까 이 농부가 와서는 어떤 때는 10분, 어떤 때는 20분, 어떤 때는 30분, 어떤 때는 1시간 그냥 교회 의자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다가 그냥 떠나가는 거예요. 아무리 봐도 저 사람이 기도를 하는 건지 뭐 성경을 공부하는 건지 도통 모르겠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로스 사제가 너무 궁금해서 어느 날 예배당 문을 열고 나가는 그 사람을 불러다가 이렇게 물었습니다. 여보세요. 내가 아무리 봐도 당신은 기도하고 있지 않는 것 같은데 매일 교회에 와서 몇 시간씩 앉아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렇게 물어보았습니다. 예, 나는 그를 보고 그는 나를 보고 우리는 서로 행복합니다. 이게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이 제주도에 와서 제가 첫 시간에도 비슷한 얘기 했습니다마는 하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찾기를 갈망하는 거예요. 사슴이 물을 갈망하듯이 우리가 하나님을 간절한 마음으로 만나기를 갈망해야 됩니다. 아모스 5장 4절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나를 찾으라. 하나님을 찾으라. 그리하면 살리라. 우리는 살기 위하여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출타 중입니까? 하나님이 휴가 중입니까? 무소부재의 하나님인데 왜 우리가 하나님을 찾으라고 합니까? 그것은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야 하기 때문에. 이게 인터넷에서 재밌는 그림을 발견했는데 너무 늦기 전에 하나님을 만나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찾기에는 너무 어리다라고 얘기해요. 또 이제 돈을 벌고 나서는 하나님을 찾기에는 너무 독립적이다. 결혼하고 나서는 하나님을 찾기에는 너무 행복하다 그럽니다. 그리고 일에 바쁘다 보니까 하나님을 찾기에는 너무 바쁘다. 일에 시달려 살다 보니 하나님을 찾기에는 너무 피곤하다. 그리고는 끝내 죽어서는 하나님을 찾기에는 너무 늦었다. 여러분, 너무 늦기 전에 하나님을 만나라. 이번에 제주도에 왔을 때 하나님을 찾겠다는 마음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지금까지는 우리 부모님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지만 이제는 내가 직접 하나님을 만남으로 개인적인 하나님을 인격적인 만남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이번에 하나님을 만나야겠다. 그런 결심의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노태숙이라고 하는 분이 있습니다. 이분이 원래는 무당 출신이었어요. 근데 그가 하나님을 만나고 우리 교회에 들어와서 간증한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분은 원래 평범한 유치원 교사였습니다. 근데 그가 직업 군인인 남편을 만나서 이제 결혼해서 두 자녀의 엄마가 내렸습니다. 근데 어느 날 신이 내렸어요. 자기가 몸이 아파서 이제 병원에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이제 뭐 원인을 못 찾다가 누가 점을 보라 그래가지고 점집에 갔는데 자기 보고 이게 신병이라는 거예요. 만약 내가 자신이 무당이 되지 않으면은 두 딸 중에 하나가 무당이 된다는 거예요. 자기가 살려고 자기 딸에게 무당을 시키는 엄마가 어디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가 이제 신내림을 받고 무당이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제 뭐 한 남자를 만나서 살다가 이제 또 뭐 안 돼가지고 이제 시골로 와서 무당 생활하면서 근근히 살아가고 있는데 이 사람의 마음에 뭔가 좀 갈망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이분이 교통사고를 당했는데 자기가 섬기는 신에게 화가 났다고 합니다. 자기가 이렇게 지극정성을 다해서 신을 섬기는데 이 사람이 무당 생활하는 거 들어보니까 이 무당이 되면은 하루에 몇 시간씩 기도해야 되는데 밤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신접한다는 거예요. 그래야지 사람이 찾아오면은 신접한 이야기를 듣고 점을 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자기가 섬기는 신이 내가 교통사고 나는 것도 지켜주지 못하니까 짜증이 나가 화가 나가지고 자기 무당에 있는 집에 있는 것들을 다 불태워버렸다는 겁니다. 그런 자기 마음속에서 깊은 그런 소리가 있었대요. 누가 날 좀 살려줬으면, 누가 이 고통 속에서 날 좀 꺼내줬으면, 그냥 그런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던 중에 이 배성숙이라는 집사님을 만나서 신앙을 공부하게 되었고 성경을 공부하게 되었는데 예수님에 대한 그 마지막 십자가 사건을 공부하다가 예수님께서 아버지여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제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라고 하는 그 장면을 읽는데 깊은 감동을 받았다. 이 예수님께서는 지난 20년 동안 귀신을 섬기며 하나님을 등지고 살았던 나를 구원하시려고 이런 엄청난 번민과 고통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못 박히셨구나. 감동을 받았다. 그러면 예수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선언하시는 그 음성을 들을 때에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동이 밀려왔습니다. 내가 믿어야 할 참신이 바로 예수님이구나. 내가 더 이상 이런 귀신들을 섬기는 게 아니라 참신 되시는 예수님을 섬겨야겠다. 그렇게 고백하고 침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갈망하는 마음이 있으면 무당도 자기의 거짓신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이번 제주 연수를 통하여 하나님 만나기를 갈망하시기를. 성경 공부하는 게 좀 어렵고 이해가 안 되더라도 십자가만을 붙들고 내가 살아봐야겠다, 그렇게 결심하시기를 바랍니다. 한 초등학교 학생이 아버지를 따라 교회에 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그날따라 목사님이 너무 어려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근데 설교 시간 내내 어려운 말씀을 하는데 이 아들은 진지하게 목사님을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배가 끝난 후에 아버지가 아들에게 물었습니다. 아들아, 오늘 목사님 설교가 참 어려웠는데 너는 그렇게 졸지도 않고 어떻게 목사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들을 수 있었지? 목사님이 하는 설교가 오늘 어떤 설교였는지 한번 얘기해 볼래? 그랬더니 이 아이가 목사님의 말씀은 너무 어려워서 하나도 이해를 하지 못했어요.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아빠가 놀래가지고, 아니 그렇게 이해를 못했는데 어떻게 목사님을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그렇게 목사님의 말씀을 들었냐? 그랬더니 이 아이가 말하기를, 설교 말씀은 하나도 알아들을 수 없었지만 강단 뒤 벽에 더하기 표시가 있잖아요. 십자가 표시를 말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는 것은 빼기가 아니라 더하기라는 생각을 했어요. 여러분, 이 아이의 말에 이 아버지가 깜짝 놀랐다고, 큰 감동을 받았다고. 여러분, 오늘 제가 하는 얘기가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었지만, 또 이번 연수 동안 목사님들이 하시는 얘기가 그렇게 어려운 얘기는 아니었지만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도 있을지 몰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꼬마 아이가 십자가 더하기 표시를 뚫어지게 쳐다보면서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빼기가 아니라 더하기라는 사실을 깨달았다고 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 하나님을 만난다는 것은 우리 인생의 더하기 삶을 말하는 겁니다. 노태숙 씨는 다른 거짓 신을 믿었기 때문에 그의 인생이 마이너스 삶이었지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더하기 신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더 풍성하고 더 풍족한 삶을 주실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형제들, 자매들, 우리 친구들, 이번 제주 연수 기간 동안 하나님을 만나는 경험하기 바랍니다. 그리하여 우리의 인생이 바뀌고 우리의 인생이 더하기 인생으로 바뀌게 되기를 바랍니다.
사슴이 시냇물을 찾듯이 정말 갈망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찾기를 바랍니다. 산에 갈 때 또는 바다에 갈 때 하나님을 만나기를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내 마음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조용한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만나기를 갈망하는데 나에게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그 음성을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성령의 음성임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나를 어떠한 길로 인도해 주실지를 간구하며 또 나를 정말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기회들, 그런 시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정말 이 귀한 시간에 이 제주 연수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나의 신앙을 고백하고 우리의 친구들에게 내 신앙을 간증함으로 은혜 넘치고 기쁨 넘치는 연수가 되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